안녕하세요. 한밭FM 초대석입니다. 한밭FM 초대석은 대전의 지도급 인사, 대전을 이끌어가는 대전의 오피니언 리더를 모시고 대담을 하는 시간입니다. 대전의 현안과 대전의 미래에 대하여 여러 의견, 계획을 들어봄으로써 대전이 나아가야 할 바람직한 대전의 청사진을 그려보는 시간입니다. 오늘 한밭FM 초대석 첫 시간, 이장우 대전광역시장을 모시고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청취자 여러분의 이해를 돕기 위해 이장우 시장은 어떤 분인가 간단하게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장우 시장은 1965년 충남 청양에서 출생하여 대전고등학교를 거쳐 대전대학교 행정학과에 입학해서 학사, 석사, 박사학위를 취득했습니다. 1997년 국회의원 비서관으로 정계에 처음 입문하여 2006년 대전 동구청장을 거쳐 2012년 제19대 국회의원 그리고 제20대 국회의원을 지냈습니다. 2022년 대전광역시장에 당선되어 올해 7월부터 인류경제도시 대전을 위해 불철주야 일하고 계십니다.
아유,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시장님.
예, 반갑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한밭FM 대표 임도혁입니다.
예.
예. 혹시 시장님 한밭FM에 대해서 들어보신 적 있으세요?
아이, 그러면 지난 세계 대학경기연맹 그때 하계 유니버시아데이 유치 때문에 개소식 할 때 제가 못 갔습니다.
예. 예, 예. 아, 예, 예. 개국식
응원 많이 했고요. 또 요즘 시민들로부터 사랑 많이 받는다고 들었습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축하의 말씀드리고 시민들을 위한 정말 좋은 방송으로서의 역할 이런 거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예. 민선 8기 시작의 첫 해가 6개월 마무리가 됐는데요.
예.
첫 6개월을 보내시면 소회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어쨌든 지난 한 6개월 가까이 많은 시민들의 응원이 있었고요. 또 그런 응원을 바탕으로 방위사업청 이전을 조기에 확정하고 우주산업 클러스터 3축에 대전이 확정받고 또 세계 하계 유니버시아데이도 유치했고 또 서대전 역을 포함되어 있는 호남선 직선화 사업도 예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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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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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결정을 했기 때문에
아, 예.
많은 성과가 있었다고 봅니다. 그래서 지난 6개월은 연전연승의 시간이었다.
예, 예.
다가오는 새해도 이걸 바탕으로 해서 대전 발전을 획기적으로 끌어올리는 해를 만들어야겠다, 이런 각오를 좀 갖고 있습니다.
예. 예. 응원합니다. <laughs> 최근 벨기에에서 뭐 참 반가운 소식이 들려왔는데요.
예.
충청권 4개 시도의 2020년, 27년 하계 세계 대학 경기대회 공동 유치. 참 93년도 대전 엑스포 이후에 아마 오랜만에 참 커다란 국제대회 유치 아닌가 생각합니다. 지역 발전에 얼마나 기여를 할 수 있을까요?
글쎄 이제 충청권 전체 경제 파급 효과는 한 1조 5천억 정도 뭐 얘기를 하는 것 같고요.
예.
또 우리 시는 개막식하고 일부 경기가 대전시에서 하거든요.
아, 예, 개막식.
그 개막식에 지금 필요한 서남부 스포츠타운을 조기에 건설할 수 있는 기회가 왔고, 또 우리가 부족한 체육 인프라 확충을 통해서 시 체육을 좀 한 단계 수준을 높일 수 있는 단계가 됐고요.
예. 예, 예.
또 한편으로는 그걸 통해서 우리 충청권의 의상 그리고 이런 것들이 좀 높아질 것 같으면서, 또 한편으로는 충청권 전체 하나의 거대한 메가시티로 묶어내는 이 작업에 또 어떤 기회가 될 거로 보고 있습니다.
예, 예, 예.
그런 의미에서 굉장히 좀 좋은 소식이었고요.
예.
이걸 바탕으로 해서 충청권 전체의 발전을 위한 동력으로 삼아야겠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예. 예. 기대가 큽니다, 저희도.
아유, 예.
예, 예. 민선 8기 시정 구호가 일류 경제도시 대전인데요. 뭐 가장 중요한 일이 뭐 기업 유치가 아닐까 합니다. 그래서 시장님도 뭐 산업용지 조성 이런 공약을 좀 하셨습니다만, 좀 뭐 어떤 일을 추진하고 계신지 한번 소개 좀 해주시겠습니까?
예. 우선 대전이 그동안 좋은 기업들이 대전을 떠난 여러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만, 그중에 산업용지 부족으로 공장을 확장한다든가 기업을 키울 때 산업용지가 부족해서 뭐 타 시도로 떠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예.
그래서 민선 8기에는 산업용지, 현재 조성 중인 안산 산단이나 평촌 산단, 뭐 둔곡 신동지구를 넘어서 한 500만 평 정도를 구축을 해서 거기에 우리 4대 전략 사업을 유치할까 그렇습니다.
예, 예. 예, 예,
일단 방위사업청 이전과 관련된 방산업, 그리고 대전의 연구기능이 가장 뛰어난 바이오 헬스케어 관련 사업, 그리고 우주산업, 이제 우주산업 클러스터 3축에 들어간 이상 우주산업 부분, 그러다 보면 항공까지 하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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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우주항공.
예, 예, 우주항공사, 예, 예,
예, 그리고 나노 반도체. 이 네 가지 전략 사업을 통해서 좋은 기업들, 대기업들 유치해서 지역 경제의 규모를 키우겠다.
예,
그래서 사실상 과학기술 도시에 한정돼 있는 영역을 산업도시, 그리고 과학과 산업이 결합돼 있는 기업도시, 이렇게 가야 되지 않겠느냐.
예, 예, 기업도시, 예, 아, 예, 예, 예,
그래야 양질의 일자리도 있고, 또 좋은 기업들이 세금도 많이 내고, 세금을 많이 내야 또 지역 발전에 대한 여러 가지 세원으로 또 쓸 수 있기 때문에 예, 그렇게 준비를 좀 적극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예, 그렇죠. 예, 예, 예. 예. 대전 투자청을 설립하신다고 뭐 말씀을 하셨는데 지금 어떻게 돼가고 있습니까?
대전투자청은 우리가 지금 곧 용역에 들어가고요.
아, 예, 예,
예, 이 용역 결과가 끝나면 일단 자본금 최초 700억에서 1000억 정도. 그래서 대전시가 한 500억 출자를 하고 일반 기업들하고 지금 하나금융그룹, 뭐 신한금융그룹이든 또 우리 산업은행 이런 은행 관련 그룹들이 참여하는 형태로 해서 700억에서 1000억 정도 초기 자본금을 갖춘 대전투자청 설립을 하려고 합니다.
예, 예,
그래서 대전에서 창업하는 청년들 벤처기업 육성하는 창업자금으로 조금 위험이 있더라도 공격적인 투자를 할 생각이고요.
예, 예, 예,
또 그걸 장기적으로는 한 자본금 한 5천억에 더 많은 창업하는 분들에게 힘이 될 수 있도록 저희가 좀 키워갈 생각입니다.
예.
그래서 장기적인 목표는 기업금융 중심 은행 설립을 했을 때 거기에 그 지주회사 역할을 하고 그에 붙여서 지역에 한마디로 산업을 키우고 경제 규모를 키우기 위한 은행.
아, 예, 예. 지방은행하고 그러면은 어떤 궤를 같이 하는 겁니까?
예. 조금 차이가 있습니다.
아, 예, 예.
저희 윤석열 대통령이나 저희 대전시는 지역금융중심은행, 이게 뭐냐면 기업들 지원하는 중심은행으로 특수은행으로 가겠다 이런 것이고요.
아, 예, 예,
그 이제 과거 충청은행 같은 지역은행 부분은 일부 저 뭐 계속 했습니다만 저희 대전시는 일단 그 기업금융중심은행 쪽으로 하고 나중에 충청도 사계 시도가 예, 과거 우리 지역은행 정도 수준에 한다고 그러면 그건 나중에 함께 묶어서 지주회사 다 묶으면 되지 않을까 이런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예, 예. 어쨌든 지방은행으로 가기 뭐 전 단계 정도로 이해를.
대전투자청은 지방은행으로 가기 위한 전 단계가 아니고 대전 기업중심 은행으로 가기 위한 전 단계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아, 예, 예. 알겠습니다. 예.
기업금융중심은행, 특수은행 설립하면 거기에다가 대전투자청을 그 지주회사로 놓고 저희 같이 묶을 수도 있기 때문에 예.
아, 예, 예.
그리고 왜냐하면 은행 설립은 상당히 법도 개정을 해야 되고 시간이 많이 걸립니다.
아, 예, 예.
그래서 저희가 신속하게 전 단계로 창업 투자나 이런 거에 대한 적극적 지원 의지를 보이기 위해서 대전투자청으로 먼저 출발하겠다 이런 뜻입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하긴 뭐 대전 투자청이만 설립이 돼도 아마 지역 기업들이 뭐 많은 도움을 받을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힘이 되도록 해야죠.
예,
이제 창업할 때의 자금, 창업하고 좋은 창의적인 아이디어나 이런 것들이 중간에 고비를 만든 경우가 많아서 그래서 기업들이 창업해서 망하는 수가 많은데 그런 것까지 저희가 적극적으로 지원할 수 있는 체계를 좀 구축할까 그렇습니다.
예, 예. 예, 알겠습니다. 그 방위사업청이 정부 대전청사 이제 유휴 부지로 본격 이전하는 것으로 이제 알고 있습니다. 방위사업청이 지역경제에 끼치는 긍정적인 효과도 작지 않겠죠?
작지 않은 게 아니라 어마어마하다고 봐야겠죠.
예, 예.
지금 방위사업청이 직원만 1,700명이고
예, 1,700명.
지금 제3청사에 와 있는 다른 기관들하고는 비교가 안 될 정도로 인원수가 지금 인원이 많고요.
아, 그렇습니까?
또 사업비로 쓰는 게 17조 예산 규모를 갖고 있기 때문에 또 그걸 따라서 이제 방산 기업들이 대전에 많이 와야 될 텐데 방산 기업 관계자들이 이렇게 오면서 오피스 여러 공간 필요나 또 적극적으로 지역 경제에 미치는 영향이 상당히 크다고 보고 있습니다.
아, 예, 예. 음, 아,
거기에다가 우리가 방산 클러스터도 지금 조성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결국 방위사업청이 대전에 있음으로써 방산기업을 키울 수 있는 유리한 조건에 올라섰다.
예, 예. 예, 예.
그렇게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그동안 다른 어떤 기관보다 상당히 파급 효과가 크리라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단순히 뭐 직원 가족이 뭐 대전으로 뭐 그 이전해온다, 입주한다, 뭐 그런 것만이 아니라 부수 효과, 예, 기대할 수 있는 게 효과가 크군요.
그러면 지난번에 중소벤처기업부가 세종으로 갔을 때 굉장히 시민들이 걱정 많이 했잖아요.
예, 그렇죠. 예,
근데 그때 그걸 지켜내지 못한 뭐 정치인들도 좀 다 반성을 해야 되겠지만 아마 중소벤처기업부가 제가 알기로는 직원이 한 400명 정도 되는 것 같더라고요.
예, 아, 예,
정확히 뭐 그렇게 보면 대형 기관이죠. 정부 부처 중에서는. 그래서 그리고 또 그것을 오므로 상징적으로 대한민국 방산도시 핵심 도시는 이제 대전이다.
예.
이런 이미지 효과가 있겠죠.
비유가 적절한지는 모르겠습니다만 대로 주고 말로 받은 셈이 되겠네요.
대루도 주면 안 되죠.
<laughs> 그렇죠. 예, 예.
예, 대루도 받고 말로도 받아야 되는데.
예, 예, 알겠습니다. 예. 어쨌든 뭐 방위사업청이 대전에 오게 돼서 참 다행스럽게 생각합니다.
예, 맞습니다.
예. 내년에 한 1차로 일부가 마사회 건물에 이전한다고 들었습니다.
내년 3월 정도까지 일단 TF팀에서 한 250명에서 300명 정도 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예.
그래서 이번 주에 방위사업청장님하고 오찬하면서 또 여러 가지 협의를 좀 할까 그렇습니다.
예. 그럼 시장님이 올라가시게 되겠군요.
아니, 방사청장님이 아마 대전에, 예.
아, 그렇습니까? 예. 오늘 오전에 도시철도 2호선 트램에 대해서 브리핑을 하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뭐 어떤 내용인지 좀 소개 좀 해주십시오.
우선 민선 7기 때 정책 결정을 못한 것을 총정리했고요.
예.
또 지난 6개월 동안 우리 국장하고 전 공직자들이 여러 차례 전체 회의를 하면서까지 최종 결정은 아니고요. 우선 무가선으로 완전히 실현하는 문제. 무가선 선로에 전력 공급선이 없이 가선이 없이 최첨단 트램으로 구축하겠다 이런 뜻입니다.
지하에 전력 공급선이 매설.
그 방식이 한 4개 정도로 분류하고 있는데 저희는 그 어떤 4개 중에 하나를 고집하지 않고 나중에 그 전력 공급하는 시스템하고 차량하고 컨소시엄으로 기술 제안 형식으로 받고 그 안에 가격까지 해서 저희한테는 경쟁도 유도하면서 가장 좋은 방법으로 선정을 할까 그렇습니다. 또 두 번째는 그동안 문제가 있었던 속도의 문제, 안전의 문제, 여러 문제가 있습니다만 태미고개 그리고 저 가양동의 일부 고개, 그 대전탑 사거리 그
예, 예, 예. 예.
지하도 만드는 문제, 충남대 앞에 벚꽃길 훼손하는 문제, 한밭대로 문제, 그리고 도마동에서 가수원 그 고개, 이에 대한 문제를 정책 결정을 민선 7기에 못해서 그냥 방치되어 있는 거 총정리해서 대부분 지하화로 해서 스피드 향상도 있고 또 안전도 있고 교통 흐름에 방해되지 않도록 이렇게 결정을 했습니다.
예. 아,
근데 이제 걱정스러운 건 이제 1조 한 6천억 정도는 총사업비인데 총사업비 변경을 내년 중앙정부하고 긴밀하게 협력을 해서 총사업비 변경을 하면 절차에 맞게 해보려고 합니다.
사업비 문제, 예, 예. 예, 예. 뭐 시민들이 사실 뭐 이러저러한 트램에 대해서 걱정이 많았는데 뭐 말씀하신 거 들어보니까 긍정적으로 바람직한 방향으로 뭐 잘 방향 설정이 돼가는 것 같습니다.
어쨌든 뭐 방향 설정을 오랫동안 고민을 했고요.
예.
또 이견이 있을 수 있습니다만 큰 골격하에서는 시민의 이익을 중시해야 되기 때문에 지난 15년 동안 착공도 못해서 이렇게 사실 시민들한테 불편을 준 거에 대해서 또 시정이 오락가락하면서 또 그러다 보니까 사업비가 지금 배로 늘었지 않습니까?
예, 예. 예. 그렇죠. 예.
그러니까 결국 그런 늦은 정책 결정 그리고 오락가락 정책 결정 때문에 지금 총사업비도 지금 배가 는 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시기도 늦어졌고.
결국은 시민 혈세들이 신속하게 일을 제대로 추진 안 함으로써 지금 투입되는 거 아니겠어요? 그래서 지금이라도 저라도 지금 신속하게 결정을 하고 일관되게 정책을 밀고 가야서 빨리 마무리하는 게 시민들에게도 도움이 되고 시 발전에 도움이 되겠다 이렇게 판단하고 있습니다.
예, 예, 예. 알겠습니다. 좀 잘 판단하셔서 좀 속도감 있게 추진해서 좀 빠른 시일 내에 시민들이 좀 트램을 타고 교통도 많이 좋아졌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맞습니다. 정책 결정을 하기 전까지는 치밀하게 검토를 해야 되고, 치밀한 검토가 끝나면 신속하게 정책 결정을 해서 실행을 신속하게 해야 된다.
예.
제가 본래 그 시장 될 때부터 항상 염두에 두는 여러 가지 구상들입니다.
예. 뭐 시장님 추진력 누구 못지않게 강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예.
근데 이제 뭐 추진력 그렇게 표현하신 분들이 많은데, 사실 추진력의 동력은 치밀한 준비와 절차 없으면 추진력이 쉽지 않은 문제거든요.
예. 예, 예.
그러니까 치밀한 계산과 검토 후에 정책을 결정하면 그건 아주 추진력 있게 밀고 가야 된다. 이런 방침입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보문산 개발 먼저 엊그제도 말씀을 하셨습니다만 이게 참 찬반 의견이 많지 않습니까? 뭐 이제 환경적인 문제가 따로 있고 또 한편으로는 시민들 편익도 생각해야 되고요. 참 어려운 과제인 것 같습니다. <laughs> 어떻게 추진하실 생각이세요?
뭐 어렵게 보지는 않습니다. 결국 돈인데요.
예.
그동안 보문산 개발을 뭐 역대 시장들께서 다 발표를 했습니다만 뭐 제대로 실행한 게 없고요. 그래서 우리 민선 8기에서 일단 보문산을 1박 2박이든 와서 휴양할 수 있고 또 즐길 거리를 마련해야 된다.
예.
멀리서부터 많은 분들을 대전에 오게 할 수 있도록 해야 된다. 이런 생각을 갖고 있고, 그래서 내년 1, 2월경에 종합 플랜 계획은 내놓겠습니다만 1차적으로 저희 호동에는 한 44만 평 정도의 수목원, 제2의 자연형 수목원 조성하고, 목달동, 무수동, 여기는 치유숲 포함해서 휴양림 조성을 해서 시민들에게 정말로 주말에 쾌적한 어떤 산림과 또 수목원 이런 것들을 제공할 생각이에요.
예.
그 안에는 숲속의 집이라든가 또 시민들이 또 1박을 하면서 힐링할 수 있는 공간도 좀 마련하고요. 그 내년 1월쯤에는 일단 케이블카 문제하고 전망대, 그리고 콘도 형태의 어떤 숙박시설, 그리고 워터파크, 이것까지 이제 결합해서 종합적으로 최종 내놓기로 했습니다.
예, 예. 예.
우선 엊그제 발표한 건 휴양림하고 수목원, 요 큰 절기는 두 개 했는데 내년부터 사업을 해서 그 휴양림하고 수목원은 2027년까지 다 마무리를 할 생각입니다.
예. 케이블카도 추진하십니까? 좀 반대 의견이 많은 것으로 알고 있는데.
저는 지금 설악산도 케이블카를 놓기로 결정한 것 같습니다.
예. 아, 그런가요?
예, 최근에, 예, 아마 그 소청봉 쪽 바로까지 가는 것 같은데 유달산이 도립공원입니다.
오색에서. 예, 예. 예, 예. 예, 예, 그렇죠.
유달산도 7부 능선까지 지금 케이블카 가지 않습니까? 그래서 현재로는 오월드에서 대사동까지 보문산 최정상 부위 정도의 그 가장 산림 생태계 조사를 생태학적으로 최고 등급이 안 좋은 데 정도로 해서 전망대하고 케이블카, 요즘 뭐 곤도라라고도 표현도 하시죠.
예, 예. 예. 예, 예.
그래서 적극적으로 지금 검토를 계속 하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내년도 시정 운영 방침, 시정 운영에 대해서 한번 전반적으로 좀 한번 짚어주시겠습니까?
올해는 100대 과제 포함해서 큰 그림을 짜는데 시간을 많이 보냈고, 또 당면한 뭐 방위사업청 이전이든 우주산업 클러스터는 이런 정부 정책과 맞춰서 우리가 도시 발전을 위해서 해야 될 일들은 해왔다고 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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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내년에는 지난 1년 동안 해왔던 계획들, 짜놓은 계획들 일관되게 밀고 가서 성과를 내는 일이 중요하다고 보고, 또 그런 과정에서 전 공직자들이 일심동체가 돼서 시 발전을 위해서 뛰는 이런 조직으로 거듭나야겠다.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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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그래서 이제 그런 사업품 100대 과제를 포함한 사업들 밀고 가는 문제, 그 안에는 뭐 다 들어있습니다. 아까 얘기한 4대 전략사업인 다 있고, 이제 그런 것을 하기 위한 최애의 과제는 대전의 미래를 위한 그랜드 마스터 플랜을 다시 짠다.
예, 예, 예. 아, 예, 예.
내년에
음.
대전 종합발전 계획을 다시 수립을 하는데, 정말 다양한 의견, 많은 전문가들, 시민들 다 의견 모아서 대전의 미래를 한번 제대로 설계를 해보려고 해요.
음. 음. 그 몇 년도를 목표로 하는 계획입니까?
2030년, 2040년.
아, 2000, 예, 예.
예, 계속.
중장기 플랜이군요.
예.
예, 예, 예. 지금까지 뭐 그런 계획이 있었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만, 아,
있었는데, 그동안 우리가 검토해보니까 전에 박성희 시장님 때 이후에는 큰 틀의 종합발전 계획을 짜지 않고 공약 중심으로 일고 변경 안 된다, 이런 식으로 그렇게 해서는 안 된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기존의 계획을 좀 보완하고 수정해서 종합적인 청사진을 다시 세우겠다.
근원으로 해. 기존의 것도 검토하지만 완전히 새로 짜야겠다. 왜냐하면 전에 짰던 이 마스터 플랜이 예를 들면 인구수 추정을 뭐 200만 원으로 놓고 했다든가 뭐 이게 안 맞는 일이 너무 많은 거죠.
그러니까 도시 구조가 바뀐 거죠.
최근 몇 년 동안 이제 대전이 인구가 감소했지 않습니까? 물론 이제 세종시 영향이 뭐 때문이라고 하는데, 뭐 세종 시민들은 뭐 집값이 올랐네, 뭐 하는 이제 반대로 뭐 사실 대전이 더 큰 형님 도시인데 대전 시민들이 세종 시민에 비해서 오히려 좀 열등감을 느끼는 그런 경우가 좀 없잖아 있었는데요.
예. 요즘 반대인 것 같은데요.
아, 그렇습니까?
요즘 도리어 지금 세종시가 집값이 너무 많이 폭락하고 또 세종 시민들이 생활 여러 가지 불편 때문에 도리어 이제 대전시로 이사하고 다시 오고 싶다는 분이 많은 것 같아요.
아, 지금은 그렇죠. 예, 예, 예.
그게 도시라는 게 전통이 굉장히 중요하고 또 인구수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렇죠. 예. 그래서 제가 지금 인구수를,
그러니까 세종시가 작게 아무리 신도시를 만든다고 해도 대전을 넘을 수는 없습니다.
예, 예. 그러면 이제 인구수가 다시 늘어날 걸로 보신다는 말씀이죠.
그러면서 좌장은 대전이고, 그러니까 인구가 주는 것 꼭 세종시 때문에 그랬다고 하는 건 뭐 전부가 아니고요. 일부 원인도 있지만 사실은 양질의 일자리, 좋은 기업, 지금 예를 들어 용인이든 평택이든 아산이든 좋은 기업이 가니까 역시 인구는 늘고 또 좋은 일자리가 있으니까 사람이 모이는 거거든요.
아, 예, 예, 예.
대전이 그런 걸 좀 제대로 대비를 안 했으니까 끊임없이 빠져왔고, 단기적으로 그걸 개선할 수 없기 때문에 우리가 산업용지 500만 평 조성을 해서 중장기적으로 기업 유치하고 끌고 가야 이 도시의 쇠락을 막을 수 있다, 이렇게 보는 거죠.
알겠습니다. 내년도 이제 영시 축제를 이제 다시 뭐 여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요. 영시 축제가 참 재밌는 축제였었는데 이게 중도에 좀 취소가 돼서 좀 아쉬웠어요. 뭐 이번에 이제 내년부터는 다시 재개하신다고 합니다만 좀 뭐 이전과는 좀 달라지는 점이 있습니까?
그런데 한밭 FM이 한꺼번에 다 빼드시려고.
예. <laughs> 뭘 예. 아, 지금 뭐 여러 가지 재밌는 구상들을 많이 하고 계신 거죠? 예.
영시축제는 기본 큰 틀은 작고요.
예, 예. 예, 예.
이제 선택적으로 정말 세계적인 축제를 육성하는 중간 단계에서 경제 활성화형 축제로서 어떤 역할을 할지, 대전을 대표하는 대중형 축제로서의 발전, 이런 것들을 고민하는 거고요. 내년 8월 11일부터 일주일간 도청, 과거 도청, 충남도청 있었던 그 앞에부터 1km 구간 전면 도로를 차단하고,
충남도청에서 대전역까지 말씀이시죠? 예, 예.
그래서 그 중앙로 양쪽에 경제 활성화형 축제로 개발하는 거기 때문에 저 대전에 있는 문화예술단체들 총동원하고 같이 또 협력하고 그러면서 일단 세계적인 축제로 육성을 할까 그렇습니다.
예. 예, 예. 이제 관광객도 그만큼 많이 유치를 해야 되고요.
우리끼리 모여서 하는 주민 화합형 축제를 해서는 안 되고, 적어도 100억을 투자하면 10배 정도 경제 효과가 나야 된다고 봅니다.
그렇죠. 예.
그러려면 대전시 외부에서 많은 분들이 와서 그 축제를 즐길 때 가능하고요.
예.
그리고 한 일주일 정도는 하는 게 와서 주말 같은 때는 1박 하면서 한여름밤에 축제를 즐기고 힐링해라 이런 뜻입니다.
예, 예, 예. 재미있는 이벤트나 뭐 행사 하나만 좀 소개해 주시죠.
지금 뭐 많은 구상 단계고요.
예, 예.
요즘 매일 저녁 출판선상에서는 좋은 퍼레이드를 계획을, 예, 이건 경연대회와 결합할 수도 있고요.
아, 퍼레이드. 예. 예, 예.
그런 생각을 좀 하고 있고, 그리고 각 부분별 공연장을 다각화해가지고 지역의 문화예술인들이 함께 동원된, 그리고 지난번에 싸이씨 보고 그 기간에 한번 대전에 와서 공연할 수 있냐, 이런 제가 요청을 했는데 한번 해보겠다고 했거든요.
아, 예, 예. 예.
그래서 과거 도청부터 대전역까지 청년들로 함께하는 대형 공연도, 그러다 보면 이제 안전 문제가 있잖아요.
음.
그래서 지금 저희 축제 전에 전 뒷골목까지 그 안전 관련한 매뉴얼을 지금 거의 다 마무리해갑니다.
예, 예, 예. 아, 그러시군요. 예, 예.
그 부족한 뒷골목까지 CCTV 다 설치해서 종합상황실에서 컨트롤할 수 있도록 안전대책을 최우선으로 지금 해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아무튼 모쪼록 영시축제가 뭐 대전을 대표하는 세계적인 축제로 예, 발돋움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 세계적인 축제들이 이제 삼바 축제든 뭐 토마토 축제든 이런 에딘버러 축제든 이런 대형 축제들이요.
예.
2차 세계대전 이후에 주민들 이런 화합도 하고 경제적인 효과도 드리고 도시 발전을 되게 하고 이러려고 해서 사실상 세계적인 축제가 되기까지는 장기적인 시간이 걸립니다.
그렇죠. 예.
한 거 보완해 가면서, 예, 뭐든지 하루아침에 안 거든요.
하루아침에 되진 않겠죠. 예. 예, 예, 예.
그 출발선상을 내년에 잡고서 내년부터 시작을 하면서 보완하고 보완해서 뭐 최단기간에 세계적인 축제를 끌어올리는 것이.
뭐 저는 대전이 가진 뭐 자원이라든지 여건이라든지 이런 면에서는 충분히 그 세계적인 축제로 발돋움할 수 있는 뭐 여건이 된다고 봅니다. 예.
그러니까 이제 뭐든지 남이 안 하는 것 좀 있어야 되거든요.
예.
다른 데 가면 볼 수 없는 일들. 그래서 이제 고민을 많이 하고 있고, 영시축제가 이 대전브루스라는 노래, 대전발 영시 50분, 여기에서 애당초에 창안한 그 축제이기 때문에 또 열차와 떨어질 뗄 수 있고 또 이별과 뭐 뗄래야 뗄 수가 없고, 그래서 그 뮤지컬이나 또 대전 브루스 가요제를, 예, 뭐 이런 여러 가지를 통해서 뭐 물론 예를 들어 가락국수 문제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있잖아요.
예. 예, 예. 예. 아, 예.
그래서 먹는 문제, 즐길 거리 문제 종합적으로 결합해서 정말 그 기간 동안 대전에 가면 정말로 힐링될 정도로 그 대한민국 젊은이들이 한여름밤에 대전으로 가자.
예, 예.
분위기가 종설될수록 노력을 해볼 생각입니다.
기대가 큽니다. 끝으로 시민 여러분께 이제 연말 연시를 맞아서 한 말씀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우선 한밭FM 시청자 여러분, 지난 몇 개월 동안 민선 8기가 되어서 많이 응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런 여러 가지 응원과 성원 덕분으로 방위사업청 이전을 포함한 주요한 성과들이 났다고 봅니다. 또 앞으로 내년에는 금년에 계획했던 대전 발전을 위한 100대 과제를 차질 없이 추진을 해서 대전 발전을 획기적으로 끌어올리는 그런 전기를 마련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무쪼록 올 한 해 건강하시고 가정에도 좋은 일만 있으시기를 진심으로 기원하고 다가오는 새해도 복 많이 받으시고 가정에 좋은 일 있으시기를 기원합니다.
시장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이장우 대전시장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